저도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안 하면 안 외워져요. 시험장 가면 무조건 헷갈립니다. 안녕하세요. 서범석 변호사입니다. 이번에는 승진시험 준비 3탄입니다. 경찰대 출신이고요. 경정시험에 이번에 합격했고 상위 10% 안에 합격한 케이스입니다. 간단히 소개를 하면은 시험 준비 기간은 1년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점수가 제일 궁금하죠. 점수는 헌법 97.5, 행정학 92.5, 형사소송법의 56점이라는 어마어마한 성적을 받았습니다. 100점 만점인데요. 주관식은 40점이 꽈락이고 꽈락도 많아요. 이분은 제가 합격 수기를 써달라고 하니 본인을 이렇게 소개했어요. 직장, 육아, 승진시험 세 가지를 병행하며 공부를 해야 해서 매우 절박했습니다. 투입 대비 최대한 효율을 내고자 많은 고민을 하며 공부를 했기 때문에 고민했던 부분과 시행착오 그리고 잘 되었던 부분을 모두 공유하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직장인 공부시간 확보법. 저녁에 퇴근하고 6시간을 공부했는데 매일 6시간입니다. 3시간은 한 과목, 3시간 한 과목, 그리고 2시간을 짜투리 시간을 내서 주관식 공부를 했다고 해요. 3시간, 3시간은 객관식 공부. 머리에 새로운 과목이 시작됐을 때 집중력이 올라가는 그거를 이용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과목별 공부법입니다. 객관식 공부법입니다. 기출만 완벽하게 대비하고 마무리로 최신 판례 보자. 객관식 시험에서는 기출만 완벽하게 봐도 합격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다만 기출을 완벽하게 소화하는 게 어려울 뿐이다. 어떻게 기출 문제를 공부했을까요? 강사들의 기출 정리 책으로 되어 있는 게 있잖아요. 강사들의 기출 정리 책을 한 권 또는 두 권. 기출만 풀었대. 본인이 이렇게 표현하시네. 기출을 풀었다기보다 외우었다고 합니다. 기출을 하다가 잘 이해가 안 되거나 헷갈리거나 이런 것들이 있을 때만 기본서를 찾아봤다고 합니다. 놀라운 방법입니다. 네, 저는 이렇게 공부해 본 적은 없어요. 기본서를 항상 봤는데 기출 문제집만 하고 헷갈릴 때만 기본서를 봤다고 하네요. 회독 공부법이라는 게 있잖아요. 제가 단권화하고 회독하고 영상들 전에 찍었었는데 그 영상은 궁금하신 분은 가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회독이라는 게 단순히 읽고 넘어가는 게 아니다, 이런 조언을 하셨어요. 회독하면서 헷갈리는 부분, 따로 정리가 필요한 부분들은 별도로 정리를 해가면서 했다. 예를 들어 헌법의 헌정사, 국적법, 통치구조론 중에서 국회 파트, 정족수 나오는 거 이런 거 있잖아요. 숫자 많이 나오는 거. 그리고 헷갈리는 위헌 합헌 판례, 이런 것들은 한눈에 보기 좋게 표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저도 전에 이런 말씀을 드렸었어요. 이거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이렇게 안 하면 안 외워져요. 시험장 가면 무조건 헷갈립니다. 표를 하나 만들어서 비교하면서, 그래야 한눈에 딱 들어오면서 그게 아예 그림처럼 박혀버리거든요. 이렇게 정리하지 않고 회독만 계속 반복하면은 아는 것 같고 모르는 것 같고 이렇거든요. 이분의 이 방법을 저도 추천드립니다. 회독법은 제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세요. 두 번째, 주관식 공부법입니다. 주관식 중에 단문부터 말씀을 드리면은 단문은 100개 정도 만들어서 11월까지 무한 반복 암기를 했다고 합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는 서브를 하루에 1개 외우기 또는 2개 외우기, 그러다가 계속 개수를 늘려나가서 하루에 5개, 10개, 15개, 20개까지 계속 늘려나가고 시험에 임박해서는 4시간이면 100개를 다 볼 수 있었대요. 그 정도로 많이 반복을 했다는 거겠죠. 본인 표현을 한 수십 번을 암기를 했던 것 같다고 합니다. 어떻게 암기했냐, 단문을. 단문 하나를 외우기 위해서 첫 번째 정독하면서 이해를 했고, 두 번째 대목차를 두 문자로 외웠대요. 예를 들면은 실체준실주의라는 내용이면은 의, 구별, 지도, 이념, 내용, 구현 방법, 한계, 관련 문제, 결어 이런 목차가 있으면은 실체, 의, 구, 지, 내, 구, 한, 관결 이렇게 두 문자를 만들어서 이거를 암기하고 제목, 대목차, 그 다음에 목차, 소목차까지 이어지게 쭉 다 암기를 했고 소목차 내의 키워드까지 암기하는 순으로 이거를 계속 무한 반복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부 내용 중에는 학설은 아시다시피 긍정설, 부정설, 절충설 이런 식으로 지어서 만들어낼 수도 있어요. 물론 특별한 제목이 있는 학설이면 그걸 써주면 더 좋지만, 하지만 판례는 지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판례도 이렇게 외웠다고 합니다. 예를 들면은 판례는 절차에 따르지 아니한 증거 수집이 실질적으로 헌법과 형사소송법에서 정한 적법 절차의 원리를 침해하지 않고 오히려 배제하는 것이 형사사법 정의에 반하는 예외적인 경우에는 유죄의 증거로 할 수 있다고 판시하였다. 이걸 쓰려고 절실침, 오배정예유 이렇게 두 문자를 따서 외웠다고 합니다. 이게 유치하지만 가장 효율적인 암기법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방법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많이 만들면 안 돼요. 근데 다음으로 사례는 어떻게 공부했냐, 이분 같은 경우에는 단문과 사례를 별도로 공부하지 않고 통합형으로 공부했다고 합니다. 단문 자체를 바로 사례에 응용이 가능하도록 했다고 해요. 이렇게 공부를 하면은 사례를 통해 단문 이해가 쉽고 결국 이해는 암기로 이어지기 때문에 단문 암기도 효율적이었다. 일석이조의 공부법이다. 다만 일부 사례는 단문에 포함이 안 되기 때문에 해당 단문 바로 뒷페이지에 사례용을 별도로 추가했다. 본인만의 방법인 것 같은데요. 네, 이 방법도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현장 모의고사를 쳤다고 합니다. 지인의 추천으로 현장 모의고사를 쳤는데 3회 정도 쳤다고 해요. 10월부터 11월, 12월. 처음에 노량진까지 가가지고 이거를 꼭 해야 되냐 이런 생각을 하면서 갔는데 막상 치고 나니까 정말 도움이 많이 됐다. 어떤 면에서 도움이 됐냐? 첫 번째, 실전이라고 생각하고 일주일 전부터 공부를 했기 때문에 시험 대비가 확실히 되고 그 과정에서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다. 자신의 실력이. 마지막 일주일을 어떻게 마무리할지 노하우를 얻었다. 이런 거를 얘기를 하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자신감을 얻었다. 시험을 쳤는데 세 번 모두 3등 이내에 들었대요. 그래서 멘탈 관리가 확실히 됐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주관식 시험은 아무래도 글쓰기 속도, 뭐 분량, 시간 관리 이런 게 중요한데 연습이 되었다, 그런 것들이. 그리고 3회차 시험에서는 자신이 준비 안 했던 단문이 나왔는데 시간 내에 잘 써서 냈던 그 경험이 있어서 멘탈 관리 측면에서 많이 도움이 됐다 합니다. 저도 그렇고 우리 순경 공채 출신 지난번 영상 그분도 그렇고 이분도 그렇고 모두 다 추천합니다. 모의고사 보는 거. 모의고사를 많이 보는 방법도 있지만 한두 번 볼 수도 있겠죠. 그런데 꼭 가서 보십시오. 집에서 보지 말고. 근데 도저히 안 된다, 그럼 어쩔 수 없어요. 그럼 혼자 치셔야죠. 근데 웬만하면 한 번 정도는 가서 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지 현장감을 느낄 수 있고 도움이 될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분이 시험을 준비하는 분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냐 했더니, 첫 번째로 시험은 학문이 아니라 문제풀이다. 단기간 내에 빠르게 끝내고 탈출하는 게 가장 좋다. 기왕 승진시험에 도전했으니 단기간 내에 끝낸다는 생각으로 전력을 다해 주십시오. 이런 말씀하셨고, 그리고 경찰 승진시험의 핵심은 뭐다? 암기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본인 경험상 반복적으로 불합격하는 사람들은 암기는 안 하고 읽고 이해만 하는 사람들이다. 이 시험은 100 중에 10은 이해고 90이 암기다. 이렇게 표현했어요. 절대 암기를 게을리 하지 말고 헌법, 행정학, 형사소송법 모두 암기를 한다는 생각으로 접근해야지 시험을 빨리 끝낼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서 시험을 준비해 달라, 이렇게 얘기하셨습니다. 이번 영상까지 1편 경찰대 출신 대 순경 출신, 2편 순경 입직 15년 만에 경정까지, 3편 경찰대 출신 육아하면서 합격한 케이스, 이렇게 3편까지 제가 경찰 승진 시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았는데요. 승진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고생 많으시고 이 영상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 좋아요 해주시고 주변 분들에게도 알려주세요. 감사합니다.